이게 가장 기본 옵션을 선택하더라도 hot swap은 안되고 soldering만 가능한 그런 옵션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일반적인 유저분들을 위한 targeting이 된 키보드는 아니란 생각이 계속 드는 거죠. 상대적으로 그렇게 비싸지 않은 가격에 custom 키보드를 구매할 수 있게 만들어 놓으면서도 soldering 같은 매니아층을 자극하는 요소들을 넣어서 출고를 한다는 게 정말 특이한 점이죠. 아무래도 light user가 아닌 진짜 heavy user들을 위한 느낌인 custom 키보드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티 리뷰하는 북치입니다. 오늘도 custom 키보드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Moeetech의 Glitter 육오 알투입니다. 이번 리뷰는 Moeetech에서 도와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이게 박스가 밀봉이 되어 있었거든요. 비닐로 완전히 패킹이 되어 있었는데 비닐을 제가 잘못 뜯은 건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비닐이 박스에 이런 식으로 붙어있는 것들이 있어서 조금 지저분하게 뜯어졌습니다. 그래서 조금 보기에는 안 좋은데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Moeetech의 Glitter 육오 알투 같은 경우에는 이미 한국의 다른 유튜버 분들도 많이 리뷰를 하신 그런 custom 키보드입니다. 저도 이전작인 알원을 리뷰한 적이 있고요. 저도 당연히 신형인 알투를 리뷰하고 싶었는데 기회가 없었다가 이번에 Glitter 육오 알투의 새로운 색상이 출시되었다고 해서 제품을 지원해 주셔서 저도 사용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이전작인 Glitter 육오 알원에서도 이렇게 귀여운 키보드 모양의 캐릭터가 있는 가방을 줬었는데 이번 Glitter 육오 알투에서도 이렇게 가방이 들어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custom 키보드답게 build에 필요한 요소들이 이렇게 개별적으로 포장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키보드의 housing도 이렇게 부직포 가방에 쌓여져 있습니다. housing부터 바로 보시겠습니다. 이번 Glitter 육오 알투 같은 경우에는 정말 housing의 디자인과 컨셉이 상당히 중요한 키보드라고 제가 생각하거든요. 제가 제공받은 색상은 이전에는 없었던 색상인 신규 색상 블랙 사무라이 색상입니다. 이게 아노다이징 마감 처리된 full 알루미늄 housing인데 자세히 보면 이렇게 펄이 들어가 있어요. 이 블랙 housing 자체에 펄이 조금씩 은은하게 들어가 있는 느낌인데 이게 절대 과하다는 느낌도 아니고 실제로 이렇게 여러 각도에서 빛을 비춰봤을 때 꽤 매력적인 듯한 그런 느낌을 내줍니다. 상당히 인상적이네요. 제가 지금까지 봐왔던 블랙 색상의 housing 등과는 약간 결이 틀린 느낌이 있긴 해요. 완전 새까만 색상도 아니고 약간 물이 빠진 듯한 검정색? 먹색이 가깝다고 할까요? 그런 느낌이면서도 펄이 들어가 있으니까 생각보다 꽤 보기가 좋은 그런 housing의 색상입니다. 가운데에는 Moeetech의 로고가 음각으로 각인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네 개의 모서리마다 세모 모양으로 범퍼는 붙일 수 있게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housing의 상단부인데 자세히 보시면 상당히 특이한 부분들이 있죠. 이전작의 Glitter 육오 알원도 그렇고 이번 Glitter 육오 알투도 그렇고 공통적인 특징이 요겁니다. 유에스비 A 타입 포트 두 개와 에스디 카드 포트를 지원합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키보드 자체가 유에스비 허브의 역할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기성품 완제품 키보드 기준에서는 이렇게 유에스비 허브 역할을 하는 키보드를 제가 몇 번 본 적이 있습니다만 custom 키보드 중에서는 Moeetech의 Glitter 육오 시리즈만 이런 게 있더라고요. 키보드 build에는 전혀 필요하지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액세서리들이 예쁜 것들이 들어있는데 Moeetech의 귀여운 캐릭터들이 그려진 스티커와 이렇게 자도 하나 들어있습니다. 보통 키보드로 구매하시면 한 번씩 이런 자가 들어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피씨비 기판을 만드는 에프알 포 소재를 그대로 활용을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피씨비 느낌을 나게 만들어 놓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약간 피씨비 회로 기판 느낌이 나도록 이런 식으로 센스 있는 디자인도 해놨네요. 이번 글리터 육십오 알투 같은 경우에는 빌드를 하면서 드릴 말씀이 더 많을 것 같아서 천천히 빌드를 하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키보드 상단 양쪽 끝에 있는 저 두 개의 나사부터 먼저 풀어주셔야 됩니다. Moeetech의 글리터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하우징 외측에서 분리할 수 있는 부분이 딱 요것뿐이거든요. 그리고 그 모든 걸 다 고정을 해야 되는 게 이 두 개의 나사이기 때문에 나사 자체의 직경도 엄청 크고 굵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분해한 상단부 쪽도 상당히 묵직합니다. 이렇게 들었을 때 꽤 무게감이 느껴진다는 느낌이 들고 씨엔씨 가공 자체도 엄청 잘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빌드를 하면서 말씀드린다는 게 이 부분이에요. 하우징이 이런 식으로 완전히 뻥 뚫려 있습니다. Moeetech의 제품 페이지나 다른 홍보물, 기타 모든 자료에서 씨엔씨 매직이라는 단어를 볼 수가 있었는데 진짜 씨엔씨 매직이라는 단어가 맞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우징을 상판과 하판의 두 가지로 나뉘는 부분 없이 완전 통짜로 만들어가지고 씨엔씨로 다 깎아낸 거예요. 내부로 싹 다 절삭을 해서 이렇게 한 판으로 만든 겁니다. 통짜로 만들다 보니까 모든 부분에 이음매 같은 건 당연히 없습니다. 이렇게 측면도 일부러 둥글게 마감해서 이음매 자체를 아예 없게 정말 매끌매끌하게 만든 걸 볼 수가 있고, 주변 어디를 봐도 절삭 퀄리티가 떨어진다는 느낌을 전혀 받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안쪽을 디테일하게 정말 다양한 각도에서 자세히 보더라도 크게 씨엔씨 쪽 가공으로 떨어진다는 부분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진짜 깔끔하게 잘 만든 느낌이 나요. 다른 분들의 리뷰 영상이나 제가 이전에 업로드했던 글리터 육십오 알원에서도 보셨겠지만 이 부분으로 피씨비 기판이나 모든 부분들을 다 밀어넣고 잠그는 형식이에요. 쉽게 말씀드리면 상판과 하판이 없기 때문에 위에서 집어넣고 잠그는 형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판에 붙이는 공범포는 총 여섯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모서리마다 각각 하나씩 붙여주도록 하고요. 상당히 독특한 구조의 피씨비 기판부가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쉽게 말씀드리면 이 덩어리들을 다 조립을 해가지고 하우징 안쪽에다가 한 번에 밀어넣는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피씨비 기판과 하부 폼을 저 플레이트 안에다가 일부러 넣어놓고 고정을 해놓은 거네요. 이 플레이트 쪽에는 아까 유에스비 허브 역할을 하는 daughterboard까지 일체형으로 이렇게 나사로 조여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 가스켓 마운트까지도 지원을 하는 걸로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포럼 폼이 붙어있는 게 가스켓 마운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글리터 육십오 알투 같은 경우에는 총 두 가지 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가장 기본이 프로 옵션과 지금 보시는 울트라 옵션이에요. 울트라 옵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flex cut이 없는 기판 구성과 flex cut이 들어간 기판 구성 두 가지로 따로 쪼개집니다. 이게 구성이 상당히 특이한 기판이거든요. 키보드 위쪽으로 보면 이렇게 hot swap을 할 수 있게 스위치를 바로 뺐다 꼈다 할 수 있게 소켓이 뚫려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아래쪽에 또 구멍이 나 있습니다. 이런 친구들을 hot swap 소켓이라고 하거든요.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hot swap이라고 하는 스위치를 뺐다 꽂았다 할 수 있는 것들이 이 스위치를 물어주는 hot swap 소켓이 있음으로써 가능한 건데, 앞에서 보셨던 추가로 있던 구멍들이 이런 식으로 뒤에서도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이 뭐냐면 스위치를 별도로 hot swap 개념으로 뺐다 꽂았다 하는 게 아니라 soldering, 납땜을 해서 완전히 밀착을 시킬 수도 있게 고정을 하는 방식으로 설계가 되었더라고요. 이런 기판은 저도 처음 보는데 정말 신기합니다. 자, 빌드를 하면서 말씀드릴 건데, 사실 이번 Moeetech의 글리터 시리즈가 알원도 그렇고 알투도 그렇고 보강판이라고 할 만한 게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soldering 옵션을 제공을 하는 것 같은데, 상당히 특이한 컨셉의 기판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웬만한 기판들을 많이 보긴 했지만 hot swap과 soldering을 동시에 지원하는 기판은 저도 처음이에요. 대신에 이렇게 hot swap과 soldering을 동시에 지원하는 건 울트라 옵션에서만 가능하고 가장 기본인 프로 옵션에서는 hot swap이 안되고 soldering만 가능하더라고요. 요 점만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판 아래쪽에 일렬로 저렇게 엘이디 소켓들이 박혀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저 엘이디 같은 경우에는 하우징 하단 쪽에 있는 구멍을 통해서 알지비 바가 예쁘게 퍼질 수 있도록 그렇게 세팅이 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도 다른 분들 영상을 보면서 요게 진짜 예쁘다고 생각을 했는데 개인적으로 상당히 기대되는 부분이에요. 커스텀 키보드의 알파이자 오메가, 처음과 끝은 아무래도 stabilizer 아니겠습니까? 스웨그키의 Night Stabilizer를 준비했습니다. 사실 Moeetech 측에서 build할 때 같이 쓰라고 stabilizer를 보내주신 게 있어요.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제가 그걸 잃어버렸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스웨그키의 Night Stabilizer를 사용해 볼게요. Night Stabilizer는 진짜 설짐 수평 잡을 필요도 없이 이렇게 크라이톡스만 살살 발라가지고 끼워주면 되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build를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 plate 안에다가 이렇게 하부폼을 얹어주시고 기판을 바로 얹어주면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이 daughterboard와 피씨비 기판을 따로 케이블로 연결을 해줘야 되더라고요. 구성품 중에 이렇게 케이블이 하나 들어있었습니다. 요걸로 연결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고 요렇게 바로 엎는 게 아니라 살짝 돌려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덮으려고 하니까 생각보다 케이블의 길이가 그렇게 길다는 느낌이 안 들고 살짝 타이트한 감이 있어서 살짝 취급에 조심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build를 하면 애매한 게 뭐냐면 하부폼과 피씨비 기판 사이에 케이블이 끼어 있는 거잖아요. 이런 식으로 케이블이 하부폼과 피씨비 기판 사이에 끼이는 느낌이라서 그렇게 밀착이 되진 않을 것 같아서 요것만 좀 바꿔볼게요. 이런 식으로 하부폼 아래쪽에 케이블이 지나가게 하는 게 맞는 것 같더라고요. 아래쪽으로 봤을 때 이렇게 하부폼 아래로 케이블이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구성품 중에 이렇게 쇠막대기가 하나 포장이 되어 있었거든요. 요걸 이용해서 피씨비 기판과 하우징을 고정해주는 그런 부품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구성품 중에 나사가 별도로 네 개가 들어가 있었습니다. 저 쇠막대기를 올려주고 나사로 고정을 해주는 방식이고요. 이런 식으로 다 고정을 해주고 나면 요 부품들을 하우징에다가 꽂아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슬라이드식으로 안쪽으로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살짝 뻑뻑한 감이 있긴 한데 하우징에 흠집이 세게 난다거나 하는 게 없이 살살 천천히 넣어주시면 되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까 전에 왕나사를 가지고 상판을 닫아주시면 build가 거의 끝납니다. 생각보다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돼요. 이제 build가 진짜 거의 다 됐는데 이런 식으로 들기만 해도 생각보다 무게가 상당히 묵직하네요. build를 완료하고 무게를 따로 재봐야겠습니다. 이전작인 글리터 육십오 알원이나 이번 글리터 육십오 알투나 별도로 보강판이 아예 없습니다. 지금 보시는 실리콘 패드 하나가 보강판 역할을 대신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냥 이런 식으로 실리콘 패드를 얹어놓고 거기에다가 바로 스위치와 키캡을 체결하면 완성이 되거든요. 스위치는 지온의 블랙 linear 스위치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닥을 치는 linear 스위치인 바치리 스위치인데 제가 아는 바로는 이게 윤활된 버전이 판매되지가 않고 무윤활만 판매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걸 네이버 카페 키팸의 스텝이신 초연님께서 예전에 본인께서 직접 윤활하신 걸 저한테 선물로 주신 거거든요. 이게 받은 지 꽤 오래됐는데 드디어 써보게 됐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지금 스위치를 끼우면서 느끼는 건데 이전장의 글리터 육십오 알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위치를 체결했을 때 별도의 보강판이 없다 보니까 이 부분이 엄청 흔들렸거든요. 근데 이번 알투는 그렇지는 않네요. 생각보다 꽤 단단하게 피씨비 기판에 hot swap 소켓이 스위치를 잡아주는 듯한 느낌이에요. 여기서 조금 더 단단하게 스위치를 꽉 잡아주는 세팅으로 하고 싶다 하시면 당연히 soldering으로 납땜으로 스위치를 납땜하시면 되겠습니다. 키캡은 네이버 카페 키팸에서 제작하신 오드아이 다크를 사용하겠습니다. 이 키캡은 제가 개인적으로 꼭 쓸 때가 있어서 사용하려고 놔뒀던 건데 지금 colorway가 조금이라도 맞는 키캡이 없어가지고 일단 급한 대로 요걸 쓸 건데, 이게 아무래도 국밥 컬러라고 하죠. 어디 가든 잘 어울리는 컬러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잘 어울릴 듯 합니다. 이렇게 Moeetech의 글리터 육십오 알투의 빌드를 마쳤습니다. 진짜 오드아이 다크 키캡은 어느 하우징에도 잘 어울린다고 하더니 진짜 이런 하우징에도 잘 어울리는 정말 예쁜 키캡이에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확실히 하우징의 디자인이 상당히 매력적이긴 합니다. 어딜 봐도 이음매 자체가 없는 통짜 하우징이기 때문에 정말 깔끔한 마감을 볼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경사각도 어느 정도 기울기가 있는 편이라 가지고 타건할 때 손목에 그렇게 무리가 가지 않도록 각도가 맞춰져 있습니다. 유선 전용으로만 사용할 수 있는 키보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선을 연결해 줘야 됩니다. 케이블을 연결하면 이렇게 키보드 하단 쪽에 알지비 바가 아주 길게 들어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앞에서 보셨던 피씨비 기판의 엘이디들이 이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이전작인 글리터 육십오 알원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의 기조는 거의 똑같지만 상단 부분이 조금 더 넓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알지비 바가 상단 쪽에 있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직접적으로 눈에 바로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고급감이 조금 떨어진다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었다고 생각을 했었었는데, 이렇게 하단 쪽에서 알지비 바 나오는 게 상당히 괜찮네요. 은은한 느낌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보기엔 이게 더 좋습니다. function key 조합으로 알지비 패턴을 바꿔줄 수도 있고 밝기도 조절해 줄 수가 있네요. 밝기를 올리니까 광량이 생각보다 많이 괜찮네요. 여기다가 아크릴 같은 투명 소재 palm rest 사용해도 상당히 예쁠 것 같습니다. 하단 쪽에서 알지비가 나오는 거니까 아크릴 소재 같은 투명 소재를 통해서 underglow 느낌으로 빛을 좀 퍼뜨린다거나 그런 식으로 활용해도 재밌을 것 같네요. 타건하는 느낌이 상당히 묘합니다. 이게 타건하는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뭔가 진짜 꽉 찬 느낌이에요. 이게 구조상 그렇게 흡음재를 많이 넣는 구조도 아니고 플레이트 하나로 피씨비 기판과 하부폼을 감싸는 그런 방식이란 말이죠. 기판을 non-flex cut의 두꺼운 기판을 사용해서 그런지는 모르겠으나 전체적으로 뭔가 꽉 차고 단단한 느낌이 듭니다. 포롬 가스켓을 이용한 가스켓 마운트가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긴 하지만 그건 진짜 말 그대로 손끝에 잔진동 흡수 정도만 해주는 그런 느낌이고 완전 부드럽게 간다거나 그런 느낌은 절대 아니에요. 이게 flex cut 피씨비 기판이 옵션으로 있다 하더라도 flex cut 기판을 사용한다 하더라도 조금 더 부드러워질 뿐이지 전체적인 기조는 똑같이 갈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기본적으로 피씨비 기판 자체가 hot swap도 지원하지만 soldering도 지원하기 때문에 나중에 필요에 따라서 soldering을 진행하신다 하시면 정말 더 단단한 느낌을 가지고 가실 수가 있을 건데, 그런 느낌을 좋아하시는, 정말 키보드를 좋아하시는 매니아분들 층에서는 진짜 만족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생각보다 상당히 단단하고 진짜 custom keyboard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clacky build라고 하잖아요. No foam build. 그런 거에 잘 어울릴 세팅이거든요. 폼덕 세팅이 아니라 clacky 세팅에 더 적합한 키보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드는 점이라고 하면 이 전면 높이입니다. 높이도 어느 정도 높은 느낌이 있는데 이렇게 각이 져 있는 부분이 완전 날카롭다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구십 도로 각이 져 있잖아요. 이 부분이 손이 파지되었을 때 은근히 불편합니다. 보통 풀알루미늄 하우징의 키보드들을 살펴볼 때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게 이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이 깎여 있으면 조금이라도 타건하는 각도를 잡아줄 수 있어서 타건에 도움이 된다. 손목을 조금이라도 편하게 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부분이 없다 보니까 손을 올리는 각도가 살짝 애매한 감이 있어요. 이렇게 올렸을 때 여기서 바로 손에 걸립니다. 개인적으로 이건 편차가 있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저에게는 다소 불편한 부분이에요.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 부분이었습니다. 아무래도 하우징 안쪽으로 피씨비 기판과 나머지를 밀어넣는 형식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안쪽에 내부 높이가 좀 높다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오드아이의 다크 키캡 같은 경우에는 체리 프로파일로 가장 기본적인 보편적인 키캡의 레이아웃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안으로 좀 들어가 있다고 할까요? 상대적으로 키캡이 외부에서 보는 높이가 꽤 낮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쉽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키캡이 안쪽으로 좀 파여 들어가 있다고 할까요? 말려 들어가 있다고 할까요? 키캡이 외부로 돌출되는 부분이 꽤 적습니다. 전체적인 하우징 자체의 높이가 제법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손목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장시간 타건할 때는 palm rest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적으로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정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 Moeetech의 Glitter 육십오 알투입니다. 이게 이름처럼 어떻게 보면 육십오 퍼센트 레이아웃의 키보드인데 빌드 완료 시의 무게가 일 점 팔구오 킬로그램, 거의 이 킬로그램에 가까운 무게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하우징 자체의 부피도 전체적으로 크고 상판 하판은 나눈 게 아니라 통짜 하우징이기 때문에 조금 더 무게가 묵직한 느낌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타건하는 느낌이 꽤 단단했고 clacky build에도 잘 어울릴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전체적으로 이 정도면 충분히 잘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출고가 자체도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커스텀 키보드를 무조건 입문할 때 이걸 사라는 말씀은 안 드리겠지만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 기준에서 커스텀 키보드를 알아보고 있다면 생각보다 꽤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이게 가장 기본 옵션을 선택하더라도 hot swap은 안 되고 soldering만 가능한 그런 옵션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일반적인 유저분들을 위한 타겟팅이 된 키보드는 아니란 생각이 계속 드는 거죠. 상대적으로 그렇게 비싸지 않은 가격에 커스텀 키보드를 구매할 수 있게 만들어 놓으면서도 soldering 같은 매니아층을 자극하는 요소들을 넣어서 출고를 한다는 게 정말 특이한 점이죠. 아무래도 라이트 유저가 아닌 진짜 헤비 유저들을 위한 느낌인 커스텀 키보드였습니다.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의 마지막은 타건으로 영상을 마무리할 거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